네, 이번 시간은요. 아, 오늘 참 공교로, 공교롭게도 마지막 방송이라 그런지 제가 좋아하는 코너들만 있네요.
네. 네. One two.
예, 소성현의 <laughs> 엔젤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가 one입니까? <laughs> 야, 바로 바로 그냥 생각나오네.
네, 소성현의 엔젤스 소성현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드디어 마지막 방송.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너무 반가워하셔.
야.
드디어 마지막 방송은 좀 섭섭한데요.
어, 회사가 멀어가지고.
아니, 너무 너무 반가워하시고
네.
<laughs> 네.
아, 회사가 또 서울역이시라.
음.
음.
아이고.
얼투루의 성장 속도만큼 시간이 부족해지시니까 어, 계속
네, 뭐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요새 바쁘긴 하시죠?
부족해지니까.
가지, 네, 몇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네.
어, 요새 굉장히 좀 바쁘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네, 요즘에 수출이 시작된 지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되고 나니까 지금 굉장히 바, 바쁘긴 합니다.
음.
어, 수출은 어느, 어느 나라로?
네. 지금 한 이십 개국이 넘었더라고요, 보니까.
와,
근데 저희는 좀 특이하게 중국이 아니고 러시아랑 이제 쿠웨이트, 아르헨티나.
음,
쿠웨이트?
네, 좀 특이, 네, 좀 특이하게 그쪽에서 이제 매출이 좀 많이 나서,
추운 나라와 더운 나라.
음,
음.
네, 그쪽으로 좀 수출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음, 어, 쿠웨이트는 언어를 뭘 쓰죠?
어, 저희는 그냥 영문으로 해가지고 이제, 예, 그쪽에서 다 하거든요.
아, 그쪽에서도, 아,
근데 그쪽도 이렇게 셀럽들이 가져가서 판매하는 그 채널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서,
음,
아,
예, 저희도
음.
중동은 또 낯서네. 어, 그렇군요.
네네네. 저희 패키지가 조금 이제 그쪽 문화랑 안 맞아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그쪽에서 잘 이렇게 풀어주셔가지고.
음.
네네네.
지난번에 저희 멤버들한테 그 선물 주셨잖아요.
아, 네네.
마스크팩.
네.
제가 그게 많아서 하나는 집에서 쓰고 하나를 지인에게 선물을 했어요.
음. 음.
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아, 네네. 아, 네네.
어,
저희가 그러니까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마스크팩 중에서는 그러니까 원가가 제일 높은 제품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음,
어,
네, 그냥 단순히 놓고 보면.
음.
네.
어.
제조 좀 하는 사람들은 다 알아보죠, 바로.
<laughs> 알았어요.
<laughs> 네네.
그만해요. 이제.
<laughs>
<laughs>
I'm too sorry skin.
아, 근데 진짜 좋았어요.
어디세요? 어, 브랜드, 브랜드가 어,
응? I'm I'm
아, 얼투루라는 브랜드고요.
음,
그 안에 이제 그 I'm Sorry for My Skin이라는 그 젤리팩 브랜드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 한태근 형님도 피부 관리 계속 이제 좋아지시려면
네.
아, 이미 근데 너무 좋으셔가지고.
그 아니 그러니까 이걸 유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마스크팩 하세요?
<laughs>
아니, 안 합니다. 네.
야,
와,
아, 짜증나네.
환장하겠네.
약간 편안하 그래.
<laughs>
<laughs>
아, 그래?
술을 안 드셔서 그래. 술을 안 드셔서.
어.
어, 어, 오늘, 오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기대 한번 해볼게요. 아, 우리 그 소 대표님이 패션쇼와 함께 해주신 시간이 한 삼 개월 정도 될까요?
네, 삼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세보니까 그 정도.
네, 엄청 더울 때 왔으니까요. 네.
네네네. 여름에 오셔서 이제 초겨울, 늦가을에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그동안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들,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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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좀 이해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이 내용들을 이제 보다 보니까 한번 이제 지금까지 무슨 얘기를 했나 보다 보니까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하려고 했던 부분은 사실 이제 co-founder를 잘 골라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음.
네.
음.
왜냐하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전까지는 제가 투자자 고르는 법을 이렇게 얘기 많이 했는데 메인으로.
네.
근데 최근에는 약간 이제 그 투자를 할 때 그 이제 투자 이제 피투자 기업의 그 사람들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요즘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투자하고 나서 뭐 배신당했다는
음, 맞아요.
음.
얘기부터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아.
이번 지난주부터.
네.
음 음.
예, 왜냐하면 이제 연말 되니까 이제 뭐 보고서나 이런 것도 좀 받고 업데이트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투자를 해주고 나니까 이제 뭐 연락도 잘 안 되고, 예, 실적도 뭐 하나도 못 맞췄고 막 이,
음.
그래서 옛날부터 동업은 형제들하고도 하지 말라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아, 결국은 이 창업자들도 중요하지만 그 창업자가 같이 창업을 할 때 그 co-founder라고 하는 공동 창업자들을 정말 잘 골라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유명세 때문에 이렇게 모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네.
사실. 예, 우리는 누, 어디 출신에 누가 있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거는 투자할 때는 굉장히 이제 예전에 저도 이제 투자 초보 때는 초보 투자자일 때는 그런 거에 굉장히 흔들렸는데 지금은 결국은 이제 사람이 단데 그 attitude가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최근에 좀 저도 많이 느끼고 있고, co-founder를 잘 골랐던 회사들은 지금 굉장히 퍼포먼스가 좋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뭐 외국계 뭐 구글 출신 뭐 이런 친구들을 뭐 씨티오나 뭐 씨에스오 요급으로 이렇게 뽑았던 C레벨의 그런 친구들을 데려왔던 데는 그 친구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네.
음.
아.
예, 그러니까 투자를 위해서 왔거나 아니면 서로 코드가 너무 안 맞았거나 예,
음.
음.
그런 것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투자자 입장에서 그 co-founder가 변동이 있을 게 경우 그 통보를 받습니까?
네. 네네. 원래는 이제 이해관계인에 저는 보통 넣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서에 대표자 말고도 그 임원들, 임직원 중에 중요한 사람들은 이해관계인으로 넣거든요. 못 나가게.
네.
음.
근데 이게 사실은 큰 의미가 없는 게 이제 개발자가 그냥 정만 두고
아.
음.
딴 걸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 사람은 기술자니까.
아.
음 그렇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그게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그 투, 피투자 기업에 있는 그 공동 창업자나 아니면 중요 인력들에 대한 그런 레퍼런스 체크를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럼 역으로 얘기하면, 예, 그죠.
되게 어려운 일이기도 한데 그죠?
굉장히 어렵죠.
음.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어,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게 이제 만레커피라고
껍데기를 보고 하는 거니까.
음.
굉장히 이제 마, 많이 있어요.
네.
어, 생각보다 프랜차이즈 많거든요. 근데 투자를 아직도 못 받고 있는데 보니까 이제 씨에프오를 친구분을 이제 데려다 놓고, 보통 그렇거든요, 보통.
음.
그러니까 뭐 금융사에 그냥 은행 뭐 텔러나 뭐 이런 친구였는데 뭐 이렇게 데려다 놓거나, 왜냐면 믿을 만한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잘 아니까.
네.
친구니까.
그러니까 친구들을 보통 그렇게 해놓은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투자를 할 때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백업이 안 되는 거.
음.
예. 근데 제가 이제 투자하면서 요즘에 이제 좋은 성과를 내는 회사들이 보면 씨에스오나 씨티오, 씨에프오를 굉장히 이제 자기랑 뭐 친하지 않고 오히려 전문성을 더 위주로 해서 그 사람에게 비전을 그려서 데리고 왔을 때 좋은 퍼포먼스가 나더라고요.
음.
그 회- 회사가.
음.
그래서 그쵸, 그쵸.
그 사람들도 다 알아보고 올 텐데, 그죠? 그거를 시- 그 사람이 와서 진짜 올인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레퍼런스 체크한다는 것도 너무 힘든 일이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쵸. 네, 그쵸. 근데 그 대표가 그 사람을 못 데리고 올 정도의 비전이면 사실 투자도 하면 안, 안 된다고 생각을,
사실 그게 팩트죠.
어.
예, 저도, 예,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아니 근데 조금 다른 얘기인데 제가 얼마 전에 그 강남역 스타벅스에서 누굴 기다리는 일이 좀 있었어요.
그 최, 네, 음,
근데 제 바로 맞은편 테이블에 남성 두 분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가 저녁 여덟 시인가 그랬었거든요.
네. 음.
아니 근데 이제 그분도 이제 창업을 하신 어, 대표셨고 제가 볼 때 한 이십 대 아니면 삼십 대 초반이었어요.
음, 네, 음,
근데 남자분 그 상대방도 그 정도의 나이인데 이제 이 사람을 러브콜에서 데리고 오려고 막 이렇게 꼬우는 거죠.
음, 그쵸. 음,
음.
소위 말해서.
네.
근데 우리는, 우리는 선생님 뭘 맞춰드릴 수 있고 우리는 비전이 이렇고 너무 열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저도 이어폰을 꽂고 있는데 어, 소리를 줄였어요, 이렇게.
막 가고 싶은 거죠.
<laughs> 소리를 줄여가지고 다른 거 막 하는 척 하다가 계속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아, 가고 싶어.
근데 그 이제 러브콜을 받는 입장에서는 최대한 예의 있게 하지만 구체적으로 조목조목 예민한 부분까지 질문을 하고 그 사람은 허심탄회하게 다 오픈을 하면서 계속 구애를 하는 모습이 어, 그 장면을 보고 제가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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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어, 되게 열심히 일, 일을 한다.
네, 네, 맞아요.
사람을 얻기 위해서.
저는 반대적인 측면에서 압구정동의 스타벅스에서 똑같은 상황을
학부정도.
<laughs> 아, 다
만났는데
예.
별다방에서 이루어지는. <laughs>
대화의 주체가 이준호 씨였어요.
음,
이준호 씨.
음.
음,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몇 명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뉴스가 나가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육억을 갚아야 되는 상황.
음,
이준호 씨가 육억을 빨리
음.
지금 증권사에 휘말려 있죠.
어떻게 갚을 거냐.
음,
네, 그 이야기를 하면서 고성을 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음,
딴 사람들은 이준호 씨한테 사인을 받고 싶어도 분위기가 너무 이상하니까 사람들이
아, 그래요?
음,
다 이어폰을 끼고 있더라고요. 알고
네.
음,
보니까 볼륨을 다 줄이고 있겠죠.
예.
음,
음, 그래서 그런 상황 이후에 그 뉴스가 터지면서 예, 뭐 돈을 안 갚아서 무슨 일이 있었고 최종 뭐, 뭐 양현석 씨가 갚아줬다, 뭐, 뭐 이런 일로 구속은 면하게 했다, 뭐
터졌구나. 어.
음,
이런 내용이 나왔었어요.
아니 근데 이준호 씨 얘기하니까 저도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몇 년 전에 그 제작을 오래 했었거든요.
네.
어, 제작을 오래 했었는데 그 클럽 행사를 제가 뭐 취재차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음,
아.
그 다른 옆 부스에 걸그룹 지망생들, 연습생들을 대거 이렇게 앉혀놓고 혼자서 아, 일장 연설을 하는데 연예계는 말이야 뭐 이런 소리가 다 들리는 거예요.
음.
클럽에서도.
아.
<laughs> 저도 옆에서 계속 듣고 있었죠. 어.
음.
아, 근데 진짜 스타벅스 뭐야? 저는 한남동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에서
<laughs>
뭐야?
션 씨가 그 아이스 버킷 할 때
션.
어.
그 봉사 단체들이랑 같이 아이스 버킷 진행하면서 기부를 받았었잖아요.
음.
근데 그 기부를 했을 때, 받았을 때 그 저도 듣고 싶지 않았는데 현 씨가 제 옆에 앉았었어요.
네.
오.
완전 테이블이 붙어 있었는데 전 정말 듣고 싶지 않았고 전 이어폰도 끼고 있지 않았어요.
네.
음.
네네.
근데 그분은 이제 나쁜 내용이 아니고 내가 참여를 해서 이렇게 기부액이 높아졌으면 똑바로 써줘야 하지 않겠냐, 사용된 내역을 밝혀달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음.
어.
혹시 뚱카롱이 기자인 걸 알고?
거였었거든요. 아니, 아니, 아니,
아.
<laughs> 아.
아니었는데, 어, 그, 그, 정말 스타벅스는 뭘까요? 갑자기. <laughs>
아, 애들이
스타벅스가
아니
공부하는
핫플레이스.
<laughs> 투자
<laughs>
<laughs> 결론은 어, 결론은 이제 스타벅스에서 꼬시는 걸로.
이야기 스타벅스로 모든 어, 그렇지, 모든 투자 상담은
예.
스타벅스에 투자를 하라.
스타벅스에서
예. <laughs>
연예인들은.
어.
어, 저도 그러고 보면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마지막 투자 결정이 거의 근처 스타벅스에서 이루어졌던.
카페. 예.
다음 주에 스타벅스에서 만난다.
네.
<laughs> 네, 거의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저희 그 삼 개월 동안 우리 서 대표님이 코너를 끌어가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코너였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아, 그 시간이었다면?
어, 저는 이제 투자에 대한 거였던 것 같아요. 투자 구조에 대한 거.
음, 음,
왜냐하면은 이상하게 이제 이 방송을 제가 이제 이 주나 삼 주 단위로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를 좀 많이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제 그룹 내에 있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뭐 엑셀러레이터나 아니면은 이제 창업해가지고 굉장히 잘 된 분이나 뭐 여러 가지 분들이 계시니까 피드를 보다 보면 그 주제가 이렇게 딱딱 생기고 그다음에 주변에 있는 분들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하게 되는데
음,
그렇죠. 음.
그때가 모든 게 겹친 게 딱 투자 구조에 대한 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그분들이 그냥 들었으면 하고 이제 얘기를 한 부분도 있고 거기서 이제 약간 기업 얘기도 좀 나오고 그래서 좀 그렇긴 했는데
음.
음,
왜냐면 저는 괜히 그냥 들을지 안 들을지도 모르지만 괜히 이제 좀 찜찜하긴 하더라고요, 뭔가.
네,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좀 현실적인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도 들고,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네. 네.
<laughs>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저희 그 패션쇼의 코너를 맡으시는 분들이 다른 분들의 코너나 뭐 방송을 통해서 들으시겠지만 다른 분들의 코너도 좀 모니터링을 하시는지, 우리 태근 형님은 소성현의 엔젤스 이 코너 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음.
어, 죄송합니다만 안 들어왔습니다. <laughs>
<laughs> 아, 본인 거는 들어요? 본인 거는?
제 것도 잘 안 듣습니다.
어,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우리 저 서
아.
어, 저, 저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대표님은 방송을 안 들으시는군요.
그래서 예, 저는 약간 제가 하고 나서는 저는 다시 리마인드 안 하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근데 한번 첫, 첫 방송은 제가 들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청취율이 이렇게 안 나옵니다.
예. <laughs>
<laughs> 다 이유가 내부에 있었어요.
어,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민망해서 못, 못 듣겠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또 뭐 마지막 방, 마지막 코너 시간이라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서 대표님 그간 패션쇼 함께 해주신 소감 마지막으로 듣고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그 투자는 이제 워낙에 많이 했었으니까 이제 했는데 이제 패션 쪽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투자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사실 되게 좀 뭉뚱그린 그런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되면 매출이 얼마야 되고 뭐 어떤 정도의 뭐 포션을 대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제조업이나 아니면 차라리 플랫폼이었으면 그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이제 약간 여기 이제 방송을 듣거나 아니면 관심 있는 그런 커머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조그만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사실 생각도 좀 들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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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도움이 됐습니다.
음,
네.
저는 구조의 이해를 포괄적으로 하는 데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어요.
음,
아, 네네네.
투자를 받고 또 투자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전체적인 큰 그림에 대해서는
음.
음.
어, 얼추 이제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그걸 계속 듣고 있으니까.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패션 쪽에서 뭐 나중에 이제 화장품을 다 한 다음에는 패션 쪽에서 같이 하자는 그런 이제 뭐 대표님들도 계시긴 한데 저는 이제 그냥 이제 화장품까지 마무리 지면
어.
일단 당구 큐대가 좀 남아 있지 않나요?
예, 아, 그거는 시작됐습니다, 이제.
<laughs> 아, 그래요?
어,
어.
네, 네.
시작하셨고.
저는 시작하면은 바로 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거는 벌써 이미 시작돼서 아마 그 요번 이제 내, 다음 달에 오픈하는 그 부산점부터 아마 저희 큐대가 들어가지
어.
음.
않을까.
부산 어디죠?
음,
부산 서면에 이제 들어가는데,
하, 서면
핫플레이스.
네네.
당구치기 좋은 동네죠.
부산은 서면이지.
네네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마 시작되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서 대표님 뭐 저희 방송에서도 굉장히 고생 많이 해주셨고 어, 앞으로도 얼투루뿐만 아니라 당구 큐대도 <laughs> 어, 승승장구 하시길 기대하면서 어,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박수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